나를 멀리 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오늘도 불러주셨기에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주님의 제단에 또한 각자 처소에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신약성경 이백구십사 쪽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으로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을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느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고린도 후서에 대한 요약이었죠. 서론과 바울의 사역, 그리고 자기의 바울의 목회 철학을 밝힌 게 고린도후서 일 장 뭐 일 절에서 칠 장 십육 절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중간에 은혜로운 헌금, 헌금의 원리에 대해서 팔 장 일 절부터 구 장 십오 절까지 사도 바울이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제는 뭐냐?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 연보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바울의 사도, 사도직에 대한 변호가 십 장 일 절부터 이제 십삼 장까지 계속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울의 자격, 그러니까 여기에 철학과 이제 자격, 요 사이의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끼워넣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부끄럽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 부끄러움이 없이 하나님이 세운 사역자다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오늘 고린도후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은혜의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겁니다. 예루살렘의 가난한 신자를 돕기 위해 바울이 걷고 있던 헌금에 초점을 맞추며 헌금에 대한 성격의 원리를 제시한다. 그리고 마게도니아가 그것에 대한 모범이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교훈은 그리스도는 어떤 환경에서든지 늘 베풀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지난 시간에 본 문제 또 하나 헌금의 본과 목적, 자발적으로 즐거움으로 드리는 헌금은 헌금은 결국 드리는 자에게 복과 유익으로 돌아오게 돼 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제 헌금의 정책, 하나님의 물질, 특별히 공금을 다룰 때 실수가 없도록 지혜롭고 신중해야 된다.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의 헌금 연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 헌금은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고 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고린도 교회의 헌금을 이야기하면서 고린도 교회 세 명의 담당자, 담당자를 보낸다. 디도와 이름 밝히지 않은 형제 둘, 두 명을 디도와 형제를 보내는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에 대한 신앙의 칭찬, 이들의 믿음의 칭찬을 하는 겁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디도가 오늘 고린도 교회에 다시 가, 다녀오고, 이거 오늘 말씀을 보면 다시 보내는 장면인 것 같아요. 헌금을 위해서. 그래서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새번역으로 보면 여러분을 위한 나의 열성과 똑같은 열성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나는 감사드립니다. 그는 우리의 청을 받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더욱 열심을 내서 자진하여 여러분에게로 갔습니다. 오늘 교재에 있는 이 단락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 교회에서 모금된 연보를 관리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 그 연보를 전달할 사람들을 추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나서서 연보를 거두면 모금한 돈을 사적으로 유용하려 한다고 비난받을 가능성이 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대적들이 자신과 자신의 사역을 비판하고 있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거액의 연보를 모으고 있었는데 그는 자신의 진실성을 유지하기 위해 연보를 직접 관리하지 않으려고 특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연보를 거두는 것은 바울 개인의 사사로운 작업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시작되었다가 중단된 연보를 마무리 짓기 위해 세 명에 되는 사람을 감독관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바울의 동역자인 디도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일 년 전에 연보를 모금하는 사역을 실질적으로 담당한 사람이 바로 디도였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디도에게 고린도 교회에서 연보의 사역을 마무리하도록 요청한 것은 당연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디도는 가장 최근에 고린도를 방문하여 바울이 눈물을 쓴 편지를 전달하면서 성도들로부터 큰 위로를 받고 돌아왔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바울은 디도를 추천했습니다. 디도는 사도의 요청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고린도 성도들에게 나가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마게도냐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디도는 관대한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하고자 했다. 헌금, 연보로 번역했어요. 이 연보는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연보, 사도행전에 나오는 연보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거예요. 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어요? 우리는 사도행전 칠 장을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스데반의 죽음, 이것으로서 교인들이 흩어졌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이 당시 그래도 예루살렘 교회가 전 교회를 지도하는 입장에 있었는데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였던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사람들도 핍박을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핍박을 받고 있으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사주면 전, 예수님으로부터 전통 사도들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연보 헌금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면 이게 유유, 사도 바울이 쓸까봐 이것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의심하는 사람들을 저기 하기 위해서 이 아시아 지역에서 고린도 예루살렘 교회로 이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에 나오는 이야기. 일곱 명의 사, 그 당시 사역자들을 보내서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 연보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린도 교회도 그 헌금을 해달라고 부탁하면서 그 헌금 담당자를 디도와 두 명의 형제를 더 보내면서 세 명을 보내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디도에 대한, 디도는 사람들의 추천, 그 사람 보낸 사람들에 대한 칭찬, 추천의 말이에요. 그러면서 십팔 절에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 모든 교회에 칭찬받는 자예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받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두 번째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고 그는 이미 여러 교회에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었다. 새번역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과 함께 한 형제를 보냈습니다. 이 형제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이 자자한 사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교회가 우리 여러 여행 동반자로 뽑아 세운 사람이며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이 은혜로운 일을 돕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좋은 뜻을 이루려고 이 일을 합니다.
자, 오늘 교회에 이 연보를 해서 고린도 교회에서 사람을 보내는데 오늘 디도를 보내면서 디도에게 부탁하니까 디도가 아주 강직하고 하나님이 맡겨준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면서 당신들에게 갔다. 그리고 당신들과 다 함께 간, 다시 같이 간 디도와 함께 간 형제가 있는데 그 형제는 여러 교회에서 칭찬받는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다음에 보면 이는 하나님이 여러, 우리와 여행하고 우리와 하는 사역에 여러 교회에서 뽑은 사람이다, 뽑힌 사람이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째 동역자는 이렇게 추천하고 있고요. 세 번째, 연보에 대한 조심스러운 태도 그랬습니다. 이것은 조심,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우리가 맡아서 봉사하고 있는 이 많은 헌금을 두고 아무도 우리를 비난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조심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좋은 일을 바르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디도와 두 번째 사역자를 추천하고 그들을 칭찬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자꾸만 연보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바울은 세 번째 동역자를 추천하기 전에 연보를 전달하는 일에 비난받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심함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στελλομένοι τούτο라는 말입니다. 바울의 대적들에게 흠잡히지 않기 위함입니다. 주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는 바울의 설명은 구분상 사람에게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거액의 연보를 모금한 것이 사람들 앞에서 넘어지는 원인이 될 위험성을 잘 알고 있어서 조심하다라는 의미의 프로노멘, 미리 생각하다, 혹시 염두에 두다라는 뜻의 말을 사용합니다. 바울은 선한 일을 할 때 그에 관련한 모든 사람에게 조심스럽게 행할 것을 권면하고 있다. 무슨 소리냐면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재정 다루는 일에 조심해야 됩니다. 가톨릭과 개신교가 나눠주는 결정적인 원인도 뭐 그랬어요? 뭐가 때문에 문제가 됐어요? 헌금 때문에.
면죄부 파는 것이 촉발되어서 아, 교회가 이렇게 헌금을 제멋대로 하고 명목 없는 헌금을 걷는다고 했을 때 이것이 전 교인들, 종교개혁 당시 루터를 지지하는 여러 영주들에게 알려지면서 이것이 가톨릭과 개신교로 나눠지는 결정적인 일을 촉발하게 됩니다. 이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의 모든 문제가의 근원은 이 재정 문제가 발생했을 때 교회 문제가 해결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 재정 문제, 헌금 관리하는 문제에서 오늘 말씀처럼 조심해서 조심해서 관리하고 조심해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교회가 평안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역자에 대한 추천입니다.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냈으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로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새번역으로 보면 우리는 그들과 함께 또 한 형제를 보냈습니다. 그가 모든 일에 열성이 있음을 우리는 여러 번 확인하였습니다. 지금 그는 여러분을 크게 신뢰하고 있으므로 더욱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디도를 말하면 그는 내 동료요 여러분을 위한 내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가 같이 간 우리 형제들도 말하면 그들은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이요 그리스도께 영광이다. 이어서 세 번째 동역자를 추천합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그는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시험했고 이름을 밝히지 않은 두 번째, 세 번째 사람은 바울은 우리의 형제 아델포이 해몬이라고 지칭하는데 이는 그들이 바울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암시합니다. 바울은 디도와 이 형제들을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자 그리스도께 영광이라고 자랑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연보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얻게 되실 영광을 미리 내다보며 이렇게 추천하고 있다. 이 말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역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 영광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당신들에게 내가 이 연보의 문제를 갖고 세 명의 사람, 디도와 두 명의 형제를 보냈는데 그들이 다 이 연보 문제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의 문제, 신앙의 문제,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이 사람들은 바꿔 얘기하면 영광 돌릴 사람이지 자기 개인이 돈을 착복하거나 돈의 연보의 문제, 거금의 사용 문제, 유용 문제 이런 문제가 벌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에서 너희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바울은 디도와 그 형제들에 대해서 추천을 마무리하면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들을 영접하고 그들에게 순종할 것을 권면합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전에 디도를 영접했던 것처럼 디도와 두 형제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영접하기를 권합니다. 디도와 동행하는 두 사람은 여러 교회를 대표하는 형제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영접하는 일이 다른 교회의 자랑이 되도록 행동해야 된다. 쉽게 말하면 오늘 사도 바울이 연보를 위해서 사람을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두 사람을 보낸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아시아와 여러 교회의 대표들이다라는 얘기. 그들이 뽑아서 보낸 사람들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저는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만 교회 그러면 교회를 작은 단위의 교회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교회할 때는 지교회, 개교회, 또 하나의 교회는 통합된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이 통합된 교회는 전 세계 교회, 저는 여기다 요즘 전 우주적 교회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있는 교회는 교회라는 이름으로 하나예요. 그래서 전 세계 교회들이 우리는 친교하고 교통하고 어려운 교회들을 돕고 베풀고 하나가 된 모습을 보여줄 때, 하나님이 이러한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 이것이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로 인하여서 우리 복음의 사역이 전파되고 전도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우리 다른 교인들을 맞이하고 다른 교회와 친교하고 교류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복음의 사역은 더욱더 뜻깊은 사역들이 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주님께 간절히 바라옵나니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서로를 사랑으로 영접하고 우리가 사람 만나는 사람마다 만나는 교우마다 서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